안녕하세요. 드라마넥스트입니다. 구 화 마침내 연지영의 통쾌한 복수가 시작될 것이라고 우리 모두 그렇게 예상했습니다. 오백 년의 시간을 뛰어넘은 과학의 힘, 압력솥으로 명나라 최고의 요리사를 꺾고 조선의 자존심을 바로 세울 것이라고 우리 모두 그렇게 믿고 있었죠. 그런데 말입니다. 그 압력솥이 오히려 연지영의 목에 칼을 겨누는 가장 무서운 증거가 된다면요? 나라를 구한 영웅이 다음 순간 역적의 후손이자 외부의 장인과 내통하여 국본을 흔든 죄인으로 몰린다면, 그리고 알고 봤더니 연지영을 궁에서 쫓겨나게 만든 것이 강목주도 제산대군도 아닌 바로 연희군 이헌이었다면, 오늘 공식 예고편에는 절대 나오지 않았던 연지영의 완벽한 승리가 어떻게 연희군의 분노로 이어지는지 그 소름 돋는 진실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마지막 요리 대결, 인삼을 이용한 탕 요리의 날이 밝았습니다. 하지만 비장의 무기인 압력솥은 아직 도착하지 않았고, 설상가상으로 연지영은 솥에 손이 깔려서 오른손에 깊은 상처를 입은 상태였습니다. 칼조차 제대로 쥘 수 없는 절체절명의 위기, 조선의 운명은 그야말로 바람 앞의 등불과 같았죠. 이헌은 요리 대결에 국가의 중대사를 건 것은 나의 실수였다며 핏기 없는 얼굴로 자책했습니다. 바로 그때 연지영이 왕의 불안한 마음을 읽기라도 한 듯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질 땐 지더라도 해볼 때까지는 해봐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 한마디에 이헌은 잠시 할 말을 잃었습니다. 연약해 보이기만 했던 저 여인이 지금 이 순간 자신보다 더 강인한 군주의 모습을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마침내 경합의 시작을 알리는 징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길을 비켜라! 어서 길을 비켜! 다급한 외침과 함께 장춘생이 땀으로 범벅된 채 경합장으로 뛰어들어왔습니다. 그의 등에는 지난밤 자객들의 습격으로 흉하게 찌그러졌던 바로 그 압력솥이 들려 있었습니다. 장춘생은 밤을 새워 부서진 솥을 기억 후 다시 만들어낸 것이었습니다. 대령숙수, 약조를 지키러 왔소. 장춘생의 거친 숨소리와 함께 압력솥이 연지영이 앞에 놓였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솥이 아니었습니다. 절망의 끝에서 찾아온 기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안심하기엔 일렀습니다. 오른손을 다친 연지영은 솥을 다루기는커녕 아주 질긴 오골계의 살조차 제대로 손질할 수 없었죠. 시간은 속절없이 흘러가고 모두의 얼굴에 다시 절망이 드리워질 때 연지영의 곁으로 길금이 조용히 다가왔습니다. 아가씨, 제가 아가씨의 손이 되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길금의 손에서 칼이 춤을 추기 시작했습니다. 연지영의 머릿속에 있는 완벽한 그림이 길금의 손끝에서 한치의 오차도 없이 현실이 된 것입니다. 단단한 오골계의 뼈와 살이 순식간에 분리되고 질긴 인삼의 껍질이 종이장처럼 얇게 벗겨졌습니다. 연지영은 길금을 다시 보게 되었습니다. 저 아이는 결코 평범한 궁녀가 아니었습니다. 사실 길금의 진짜 정체는 훗날 중종시대에 왕의 주치의가 되는 위대한 의녀 대장금이었습니다. 원작에 따르면 길금의 아버지는 군관이었고 어머니는 억울한 죽음을 당했다는 설정까지 대장금의 배경과 정확히 일치하고 있었죠. 지금은 그저 냄새 잘 맡는 궁녀처럼 보이지만 길금의 몸속에는 조선 최고의 요리사이자 의녀가 될 천재의 피가 흐르고 있었던 겁니다.
길금의 도움으로 모든 재료 손질은 끝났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압력솥의 힘을 빌리는 것. 하지만 오골계는 일반 닭보다 훨씬 질겨 압력으로 익히는 시간을 정확히 맞추지 못하면 돌덩이처럼 딱딱해지거나 흐물흐물 죽처럼 변해버립니다. 모두가 숨을 죽인 그 순간 길금이 연지영의 귓가에 속삭였습니다. 아가씨, 지금입니다. 길금은 솥에서 피어오르는 김의 미세한 냄새 변화만으로 가장 완벽한 타이밍을 정확하게 맞추어냈습니다. 거기에 길금은 놀라운 아이디어까지 더했습니다. 인삼을 압력솥에 함께 넣으면 열과 압력으로 인해 마치 홍삼처럼 변하게 됩니다. 그러면 살짝 단단하면서도 쫀득한 식감이 더해져 오골계의 부드러운 살과 완벽한 조화를 이룰 것입니다. 연지영은 길금의 천재성에 감탄하며 그대로 실행에 옮겼습니다. 마침내 압력솥의 뚜껑이 열리는 순간 진하고 구수한 향기가 폭발하듯 연회장 전체로 퍼져나갔습니다. 뽀얀 국물 속에서 푹 고아진 홍삼처럼 쫀득하게 변한 인삼, 그리고 부드러운 오골계가 완벽한 조화를 이루고 있었죠. 이것이 바로 오백 년의 시간을 뛰어넘은 과학과 전통, 그리고 두 천재의 합작품 흑삼 삼계탕이었습니다. 심사위원들이 떨리는 손으로 인삼 삼계탕 국물을 한 수저 떠넣었습니다. 그들의 눈이 본능적으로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첫 맛은 아주 맑고 깨끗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시작에 불과했죠. 그 뒤를 따라오는 인삼의 깊고 진한 향과 뼈까지 완벽하게 녹아내린 오골계의 묵직한 감칠맛은 마치 거대한 파도처럼 혀 전체를 강렬하게 휘감았습니다. 심사위원 중 한 명이 저도 모르게 탄성을 내뱉었습니다. 곧이어 우곤은 젓가락으로 까만 오골계의 살점을 조심스럽게 집어들었죠. 질기기로 소문난 오골계의 살점이 씹을 필요도 없이 혀 위에서 솜사탕처럼 부드럽게 풀어졌습니다. 압력으로 쪄져 홍삼처럼 변한 인삼은 더 이상 쌉쌀한 약재가 아니었습니다. 꿀에 절인 듯 달콤하면서도 쫀득한 식감으로 부드러운 닭고기와 어우러져 맛의 교향곡을 연주하고 있었죠. 왕 이헌은 말없이 눈을 감았습니다. 이 맛은 단순한 맛이 아니었습니다. 어머니의 품처럼 따뜻하고 잊고 있던 어린 시절의 기억처럼 아련했습니다. 이헌의 눈가에서 뜨거운 눈물 한 방울이 조용히 흘러내렸습니다. 명나라 사신 우곤은 연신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숟가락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국물 한 모금을 입에 넣는 순간 우곤의 얼굴에서 오만함이 산산조각 나는 소리가 들리는 듯했습니다. 이것은 인간의 솜씨가 아니었습니다. 조선의 땅과 시간과 지혜가 빚어낸 완벽한 예술이었습니다. 우곤은 생각했습니다. 우리의 패배다.
그릇을 비운 심사위원들의 얼굴에는 경탄과 감동의 눈물이 뒤섞여 흘러내렸습니다. 조선의 완벽한 승리, 연회장은 떠나잘 듯한 함성으로 가득 찼습니다. 하지만 명나라 사신 우곤의 얼굴에는 미소 대신 서늘한 분노가 이글거리고 있었죠. 바로 그때 우곤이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외쳤습니다. 멈추어라! 이 경합은 무효다! 연회장의 모든 소음이 순간 거짓말처럼 멎었습니다. 우곤은 삿대질까지 해가며 억지를 부리기 시작했습니다. 경합이 한창인 와중에 외부인이 난입하여 정체불명의 기물을 전달했다. 이것은 명백한 부정행위이며 우리 명나라에 대한 기만이다. 제산대군과 사전에 계획했던 대로 장춘생의 등장을 트집잡기 시작한 것입니다. 당황한 조정 대신들이 어쩔 줄 몰라 하는 사이 우곤은 이헌을 향해 더욱 교활한 제안을 던졌습니다. 허나 황제 폐하의 아량으로 이 일을 문제 삼지 않을 방도를 알려주겠다. 저 계집, 조선의 승리를 이끈 저 대령숙수를 우리 명나라의 공묘로 바치거라.
그리하면 이 모든 소란을 눈 감아주겠다. 그 한마디에 연회장의 공기는 완전히 얼어붙었습니다. 그것은 승자에 대한 패자의 가장 끔찍한 조롱이자 탐욕이었습니다. 모든 시선이 왕 이헌에게로 향했습니다. 이헌은 아무 말 없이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우곤에게로 걸어갔습니다. 모두가 숨을 죽였습니다. 이헌의 얼굴에는 그 어떤 감정도 읽을 수 없었죠. 하지만 이헌의 눈빛 깊은 곳에서는 무언가 무서운 것이 깨어나고 있었습니다. 마침내 우곤의 앞에 멈춰선 이헌이 나지막히 입을 열었습니다. 감히 과인의 대령 숙수를 데려가겠다 하였느냐. 그리고 다음 순간 이헌의 주먹이 바람을 가르며 우곤의 얼굴에 그대로 날아가 꽂혔습니다. 억! 하는 비명과 함께 우곤의 얼굴이 확 꺾였습니다. 연회장은 경악으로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이헌은 우곤을 경멸하듯 내려다보며 연지영을 향해 돌아서서 선언했습니다. 그 목소리는 연회장에 있는 모든 사람의 심장을 꿰뚫었습니다. 이제부터 저 아이는 단순한 대령 숙수가 아니다. 내가 나의 모든 것을 걸고 모든 위협으로부터 지켜낼 나의 사람이다. 그것은 한 나라의 군주가 자신의 여인에게 바치는 가장 뜨거운 고백이자 세상 전체를 향한 무서운 선전포고였습니다. 이어서 우리미장과 수하들은 칼을 뽑았습니다. 그리고 왕의 명에 따라서 그녀를 지키려고 연지영을 등지고 둘러쌌습니다. 대신들의 얼굴에 불안과 동요가 퍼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우곤의 손짓 한 번에 명나라 군사들이 일제히 칼을 뽑아들었습니다. 이에 맞서 조선의 군사들 또한 이헌과 연지영의 앞을 막아섰습니다. 연회장은 순식간에 피비린내 나는 전쟁터가 되기 일보 직전 일촉즉발의 상황. 바로 그때 이헌의 몸이 살짝 휘청거렸습니다. 이헌은 자신도 모르게 가슴을 움켜쥐었습니다. 극도의 감정적 고조 상태에서 과거의 트라우마가 이헌을 덮쳐오기 시작한 것입니다. 식은땀이 이헌의 얼굴을 적셨고 숨이 가빠지기 시작했습니다. 왕의 위태로운 모습을 연지영만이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모든 것이 최악으로 치닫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예상치 못한 인물이 나섰습니다. 바로 명나라 숙수 당백룡이었습니다. 멈추시오. 이 대결은 우리의 완벽한 패배요. 요리사로서 승패를 인정하지 않는 것은 수치일 뿐이요. 나는 저 여인의 요리에 감복했소. 더 이상 요리사의 명예를 더럽히지 마시오. 당백룡은 우곤의 만행에 환멸을 느끼고 연지영의 편에 선 것입니다. 하지만 당백룡 한 사람의 외침으로 이 위기를 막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이헌의 상태는 점점 더 나빠지고 있었죠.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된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모두 칼을 거두어라. 연회장의 모든 소음을 단숨에 잠재우는 나지막하지만 그 어떤 칼보다도 날카로운 목소리. 목소리가 들려온 곳으로 모든 이들의 시선이 향했습니다. 그곳에는 왕실 최고 어른이자 그동안 단 한 번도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던 인수대비가 차가운 얼굴로 서 있었습니다. 인수대비는 이 모든 광경을 차갑게 꿰뚫어 보고 있었습니다. 인수대비는 쓰러질 듯 위태로운 이헌과 그를 부축하는 연지영의 앞에 멈춰섰습니다. 그리고 누구도 예상치 못한 의미심장한 말을 나지막이 남겼습니다. 내가 이 일을 해결하겠다. 저 오만한 환관놈은 내가 처리할 것이다. 명나라 사신 우곤은 웬 늙은이가 나타나서 소란이냐는 듯 경멸의 눈빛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인수대비는 쓰러질 듯 위태로운 왕 이헌이나 겁에 질린 연지영에게는 눈길조차 주지 않았습니다. 인수대비는 그저 천천히 우곤의 앞으로 걸어갔습니다. 그리고 모두가 숨을 죽인 그 순간 인수대비의 입에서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던 말이 흘러나왔습니다. 그것은 조선의 말이 아니었습니다. 완벽한 명나라 황실의 언어였습니다. 황제 폐하께서 자네가 조선의 국경에서 벌이는 어리광을 아시게 되면 과연 무어라 하실까? 그 한마디에 하늘 높은 줄 모르던 우곤의 얼굴이 하얗게 질려버렸습니다. 조선 땅을 한 번도 떠난 적 없는 늙은 대비가 어떻게 명나라 황실의 언어를 이토록 완벽하게 구사할 수 있는 걸까요? 그리고 오만한 명나라 사신을 단 한마디로 얼어붙게 만든 인수대비의 손에 숨겨진 그 무서운 폐 정체는 대체 무엇일까요? 그 모든 진실은 오직 구독하신 분들께만 가장 먼저 선공개되는 다음 십 화 예측 영상에서 낱낱이 파헤쳐보겠습니다. 대체 인수대비는 어떻게 명나라 사신을 굴복시킬 생각일까요? 한나라의 왕조차 해결하지 못한 이 위기를 과연 어떤 방법으로 막아낼 수 있을까요? 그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던 인수대비의 소름 돋치는 외교술. 그 모든 내용은 오직 드라마넥스트 구독자분들께만 선공개되는 다음 십 화 예측 영상에서 가장 먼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이 거대한 위기의 다음 장을 놓치